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지갑과 눈탱이를 보호해줄 윤똘똘티비의 윤똘똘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지난 영상에서 지브이팔십하고 엑스파이브 비교에 대한 개인적인 영상에 불편하셨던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 것 같은데, 불편하셨던 분들, 뭐 모든 분들에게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시작하고 싶습니다. 지브이팔십이 좋은 차라는 건 누구나 다 알아요. 하지만 제가 하고 싶었던 이야기는 지브이팔십이 엑스파이브보다 지엘이보다 뭐 큐세븐, 엑스씨구십보다 그냥 지브이팔십이 더 좋다, 그냥 무조건 지브이팔십이 더 좋아, 아 몰라 지브이팔십이 짱이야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 하고 싶었던 이야기를 솔직한 마음으로 한 건데, 거기에 불편하셨던 분들이 많으신가 봐요. 그냥 아, 아 몰랑 나는 그냥 지브이팔십이 짱이야 라고 생각하셨던 그런 분들이, 그런 분들한테 하고 싶었던 이야기인데, 그냥 뭐 차도 모르는 네가 네가 뭔데 지브이팔십을 평가하냐 뭐 이런 소리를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일단은 뭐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gv 팔십 잘 되면 좋죠. 저도 gv 팔십, 지브이팔십만이 아니라 국산 브랜드 상당히 좋아합니다. 국산 차도 타고 있고요. 지브이팔십이 안 좋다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냥 지브이팔십이 무조건 좋다라고 하시는 그 모든 분들한테 하고 싶었던 그 이야기지, 어쨌든 그 영상이 불편하셨던 분들이 계시다 그러면 뭐 정말 죄송합니다. 뭐 저 때문에 불편하다고 하시면은 그거는 뭐 제가 죄송한 이야기이니까 죄송한 부분은 죄송하고, 뭐 불편하셨던 분들한테는 정말 죄송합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대한민국 에스유브이의 대장이죠. 아, 인정해요. 대한민국 에스유브이의 대장 제네시스 gv 팔십. 지금 계약해도 십 개월, 일 년 걸린다는 그 차량, 더 빨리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이 계실 거죠. 현금으로 구매를 하시던 할부, 뭐 혹은 리스나 장기 렌트를 생각하시는 분들, 이분들 중에서 장기 렌트 혹은 리스를 생각하시는 분들, 좋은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gv 팔십 선발주 리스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이렇게 이슈가 되는 차는 장기 렌트 리스를 진행하는 캐피탈사에서 선발주를 대량으로 넣어요. 캐피탈사에서는 고객을 더 많이 확보하기 위함이고, 뭐 그로 인해서 고객은 더 빨리 차량을 받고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으면 좋으니까. 뭐 리스트부터 보여드릴게요. 뭐 중요한 거는 리스트일 테니까 아마도 금방 끝날 거예요. 전국에서 계약을 하, 전국에서 계약이 들어오는 거고, 뭐 발주 리스트는 한정이 되어 있다 보니까 제 생각에는 이 정도 차면 한 이번 주 정도면 완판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혹시라도 이 정도 차량이면 내가 해도 되겠다, 아, 내가 원하는 옵션이네, 내가 원하는 색깔이네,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댓글에 오픈 카톡 링크 걸어 놓을게요. 뭐 언제든 개인적으로 문의 주셔도 좋고요. 선발주 리스트다 보니까 아마도 쭉쭉 나올 거예요. 지금 뭐 한 두 개, 세 개 정도 캐피탈밖에 안 가지고 왔는데 아마 계속 나올 겁니다. 오픈 카톡을 통해서 문의 주시면 실시간으로 제가 업로드 해 드릴게요. 일단 제일 최근에 나온 리스트를 먼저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쭉 보시면서 말씀하시죠. 자, 이게 지금 나온 리스트예요. 잘 안 보일 거예요. 화면이 작게 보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자, 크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색깔은 뭐 요렇게 있고요. 옵션은 기본적으로 여기는 제일 많이 넣었나 봐요. 제일 많이 타실 거죠, 이 정도 금액이. 아, 너무 비싸네. 아휴. 자, 대수는 요렇게 있고요. 몇 대 남아 있고, 자, 요렇게 있습니다. 자, 요게, 요게 있고 계속 있어요. 자, 이거 보면 배정일자가 벌써 배정이 된 차량도 있고 이월 달에 배정되는 차량도 있어요. 이십이 인치 뭐 옵션 다 들어갔고, 옵션은 다 아시죠? 우리 gv80 좋아하시는 모든 분들 사랑합니다. gv80. 자, 우유니 화이트, 뭐 블랙, 화이트 블랙이 제일 많아요. 어쩔 수 없지. 화이트랑 블랙이 제일 많이 팔리다 보니까 캐피탈사에서 제일 많이, 제일 빨리, 제일 많이 찾는 차량들을 발주를 넣다 보니까 화이트 블랙이 제일 많을 거예요. 여기에 아쉬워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뭐 무광 찾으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그 무광 쪽 찾으시는 분들이 제일 아쉬워하시더라고요. 요거는 개인적으로 추천 별로 안 해드리는 거긴 한데 이거 하시면 되게 비싸요. 이거는 캐피탈사가 아니고 렌트사입니다. 렌트사. 자, 발주는 많아요. 자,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리스트가 상당히 많이 있어요. 자, 보셨죠? 자, 이 정도 차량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것만이 아니에요. 분명히 쭉쭉 나올 거예요. 그나마 이제 아직 뭐 발주 넣고 기다리셨던 분들은 어쩔 수 없긴 한데, 아, 이제 나는 gv80 알아보고 나는 어, 렌트 혹은 리스로 해야 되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서둘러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어, 또 걱정이죠. 이거를 또 렌트로 해? 리스로 해? 궁금하시죠? 뭐 그럼 렌트는 얼마고 리스는 얼마야? 분명히 궁금하실 거예요. 뭐 그래서 렌트 리스 견적서도 한번 가지고 와봤으니까요. 한번 보시죠.
아이고, 서툴러서. 자, 먼저 차량가를 팔천오백 정도 잡았을 때 렌트 견적이에요. 삼 년, 사 년, 오 년 견적이고요. 혹시 보증금, 선수금은 없을 때의 금액이니까 나는 보증금을 넣고 할 거다, 선수금을 넣고 할 거다 하시는 분이 계시면 선수금을 넣는 만큼 보증금을 넣는 만큼 금액은 다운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거고요. 뭐 차량가 팔천오백 정도 잡았을 때 삼 년, 사 년, 오 년의 견적이에요. 삼 년, 사 년, 오 년 초기 자금, 뭐 보증금, 선수금 전혀 없는, 없는 금액이고요. 요게 장기 렌트, 그리고 요거 이제 리스 견적이에요. 마찬가지로 차량가 팔천오백에 삼 년, 사 년, 오 년 보증금, 선수금 없는 견적이니까 보증금이나 선수금을 넣을 거다 하시는 분들은 뭐 리스료가 다운된다는 점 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살짝 보여드릴게요. 렌트 삼 년, 사 년, 오 년, 리스 삼 년, 사 년, 오 년. 서두르세요. 제네시스 gv80 정말 핫하고 잘 만든 차예요. 저도 인정해요. 저도 사고 싶은 차예요. 저는 정말로 현대를 싫어하지 않아요. 현대자동차 덕분에, 기아자동차 덕분에 제가 지금 몇 년을 먹고 살았는데 미워할 수가 있겠어요. 미워할 수 없는 회사예요. 뭐 지난 영상 주인공처럼 그냥 아, 난 몰라요. 지브이팔십이 짱이에요. 엑스파이브 어, 아무것도 아니야. 지엘이 아무것도 하신, 뭐 아무것도 아니야 하시는 그런 분들한테 정말 하고 싶었던 얘기를 했던 거지, 거기에 불편하셨던 분들은 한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잘못을 했나, 아니면 내가 그냥 정말 어, 아, 저 새끼 그냥 무조건 수입차만 빠른 놈이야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정말 그냥 객관적으로 생각하지 못하고 지브이팔십만 너무 찬양했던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국산차가 얼른 기술 발전해서 수입차보다 좋은 평가를 받는 날이 오면 저도 좋아요. 저도 그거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에요. 우리나라가 수입차보다 더 뛰어나고 좋게 만들었다는데 싫어할 사람이 어딨어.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저는 국산, 현대, 기아, 국산 브랜드 정말 사랑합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뭐 리스트는 뭐 항상 계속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까 댓글에 오픈카톡 링크 달아, 달아 놓을게요. 문의 주시면 바로바로 제가 뭐 확인을 해드릴 수 있고요. 뭐 저한테 문의 주셔도 좋기는 하지만 요즘에 인터넷에 보면 많이 있죠. 인터넷에 뭐 gv80 장기렌트 리스만 쳐보셔도 뭐 일 번부터 뭐 한 백 번까지 장기렌트 리스를 취급하는 회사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 회사에다가 문의 주셔도 누구든지 가지고 있는 게 이 gv80 선발주 리스트예요. 가까운 그냥 네이버에 치셔서 gv80 장기렌트 리스 치면 나오는 회사에 전화 주셔서 물어보셔도 이 선발주 리스트는 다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뭐 리스료, 렌탈료에서 조금 차이는 있겠죠.
뭐 서둘러서 문의해 주셔야 좀 최대한 더 빨리 받고 프리미엄 느끼실 수 있을 테니까 서둘러 주세요. 엑스파이브 지엘이 잡으러 가야죠. 시간 없어요. 필요한 분들은 문의 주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지갑과 눈탱이를 보호해줄 윤똘똘티비의 윤똘똘이었습니다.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보세요? 음. 아, 수입차 할인. 그 눈탱이 맞았다고? 할인 못 받아가지고? 야, 너 그러니까 네가 호구야, 마. 또 딱 호구 맞을 것 같았어. 수입차 호구 안 맞고 할인율 많이 받는 법 내가 알지. 내가 알려줄게. 끊어봐. 그럼 내가 알려줄게. 끊어. 어, 죄송합니다. 친구인데 요번에 수입차 구매하면서 할인 못 받고 호구 당했나봐요. 다음 영상은 제가 이 호구 친구를 위해 수입차 할인 최대치로 받는 꿀팁 한번 소개해 드릴 테니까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gv 팔십 구매 원하시는 분들 예약 서둘러 주세요. 구독과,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gv 팔십 사랑합니다. 사랑해요.